입동 특집 방송 여러분의 겨울을 함께 시작해봐요. 주말 동안 전국적으로 비가 내리더니 어느새 겨울이 시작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계절인 가을을 보내고 겨울의 시작. 여러분의 겨울 시작은 어땠나요? 저는 가을을 잊지 못하고 가볍게 입고 나갔다가 변을 당해버렸지 뭐예요. 이번 주에 유독 바람도 엄청 불고 심지어 그 바람이 엄청 차가워요. 이제 후드집업 안에 반팔은 이별을 해야 하나 봅니다. 오늘은 저도 패딩을 입었답니다. <laughs> 개인적으로 겨울이 시작이 되면 가장 기대되는 게 첫눈 오는 날이거든요. 항상 겨울이 되면 나타나는 속설이 있잖아요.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 있다가 첫눈이 오면 그 사랑이 이루어진다고. 고등학교 시절 저는 그 말을 꼭 믿고 좋아하는 친구와 함께 있으면 꼭 눈 내리게 해주세요 이러면서 빌었답니다. 참 순수하죠? 그만큼 미신이라도 믿으면서 그 친구와 이어지길 바랬지만 음, 결론은 학원 쉬는 시간에 나온 친구와 라면을 먹다가 첫눈을 맞아버렸다는 학계의 정설. 저도 언젠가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 첫눈을 보는 날이 오겠죠? 제가 왜 이렇게 첫눈 이야기를 하냐? 아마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미 이 방송을 왜 만들어졌는지 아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뭔가 서정적인 말을 내뱉고 싶지만 너무 오글거려서 말하기가 어렵네요. 아무튼 오늘이 무슨 날이라고 하냐면 음, 바로 이십사 절기 중 열아홉 번째로 태양 환경이 이백이십오 도가 되는 입동입니다. 바로 겨울이 시작되는 날이죠. 입동에는 주로 김장을 담글 시기라고도 하는데요. 와, 김장. 저희 외갓집이 또 김장이 유명하거든요. 물론 종갓집 며느리 뭐 이런 건 아니지만 저희 할머니랑 어머니의 김장 솜씨가 장난 없습니다. 저는 정말 이 시기에 만든 김치를 일 년 동안 내내 먹는데 어, 맛이 진짜 천상의 맛? 양념부터 시작해서 배추 정리까지. 물론 지금 할머니의 건강과 가족이 뿔뿔이 흩어지는 바람에 잘 하지는 않지만 가끔씩 그 맛이 그리워집니다. 여러분들도 다들 김장에 대한 추억 한 번쯤은 있을 것 같아요. 요즘에 일 인 가구가, 일 인 가구가 증가하기도 하고 가족 구성원 수가 많이 감소해서 혼자 김장을 하지 않는 것 같은 추세이지만 제가 꼬꼬마 어린 시절까지만 해도 대가족 구성원들도 집에 살았거든요. 그때 그 시절이 저는 그립습니다.
아무튼 오늘 저희가 김장 이야기 나누려고 만난 게 아니잖아요. 본격적으로 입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기 전 여러분들에게 노래 한 곡 추천드리고자 합니다. 하현상의 등대 듣고 오실게요.
아무리 울어도 울어지지 않는 날에 조용히 파도가 말을 걸어오는 길에 언제까지 머물 거냐 누군가의 말은 금방 돌아가겠다고 대답해보지만 나만 또 제자리에 서성이며 남아 있는데 어느 새벽 달이 지나가네. 난 오늘도 전하지 못한 말들이 있나. 파도에 소리쳐봐도 들리지 않으니 그렇게 억지라도 웃어 보이는 건 내일이 있어서야. 발걸음엔 그림자가 잔뜩 배어있고 처음이 주는 떨림은 이젠 익숙해서 그냥 아무 대답도 못한 채로 남아 있는데 어느 새벽 달이 지나가네. 난 오늘도 전하지 못한 말들이 있나. 파도에 소리쳐봐도 들리지 않으니 그렇게 억지라도 웃어 보이는 건 내일이 있어서야.
나를 좀 더 돌봐줘야겠어. 외로움도 저 바다에 날려버리겠어. 아무리 도망쳐봐도 아침은 올 테니 그렇게 너를 보며 웃어 보이는 건 등대가 빛나서야.
하현상의 등대 듣고 왔습니다. 제가 특집 방송을 제작할 때 유독 음악에 신경을 많이 쓰거든요. <laughs> 한 학기에 한 번에서 두 번 하는 방송이잖아요. 그래서인지 더더더 신중하게 고르는 것 같아요. 아직 크리스, 크리스마스 캐롤을 듣기에는 조금 이르기도 하고 뭔가 겨울이 들어간 노래는 틀고 싶지 않았어요. 아, 가을에 미련이 남아서 그런가? 아, 그러고 보니까 수능이 정말 안, 얼마 안 남았는데 우리나라 수험생분들 진짜 너무 수고가 많으십니다. 아, 진짜 얼마 안 남았으니까 다들 파이팅하고 다 잘 되기를 간절히 기도할게요. 어, 일주일밖에 안 남았다니, 음, 저는 저때 정말 싱숭생숭하기도 하고 엔시티 덕질하느라 정신없었던 것 같기도 한데, 음, 또 심지어 제가 그때 코로나가 막 터졌을 때 수능을 봐서 수능이 미뤄졌었거든요. 그래서 유독 기억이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번 수능은 안 미뤄졌으니까 다들 파이팅! 그리고 수능에, 수능 맞춰도 영, 원서 영역 있으니까 다들 힘내세요. 끝까지 파이팅! <laughs> 자, 그러면 진짜 본격적으로 방송을 시작해볼게요. 입동, 즉 겨울이 시작되는 날을 의미하는데요. 실질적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은 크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유독 중요하게 여기는 곳은 아마 기상청? <laughs> 오늘 입동이 시작되니까 바로 기온이 떨어진다면서 다들 뉴스에서 이야기하더라고요. 여러분, 이렇게 날씨가 급격하게 변하는 만큼 감기 다들 조심하세요. 보통 이렇게 겨울이 시작되는, 되면 최고 기온이 십오 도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이 체감하는 겨울의 시작은 바로 눈이 내리기 시작하는 날인 십일월 이십이일, 입동의 다음 절기인 소설이라고 합니다.
옛날에는 시골에서, 옛날에 시골에서는 입동에 고사를 많이 지내면서 시루떡을 만들고 재물을 약간 장만해서 곡물을 저장하는 곡간과 마루, 소를 기르는 외양간에 고사를 지냈다고 합니다. 고사를 지내고 나면 농사철에 애를 쓴 소에게 고사 음식을 가져다 주면서 이웃들 간에 나눠 먹었다고 하네요. 보통 이 시기에 제철 음식으로는 한라봉, 굴, 과메기, 시래기 된장국, 시루떡, 추어탕, 소고기 뭇국, 가리비, 유자, 사과, 딸기 등이 있습니다. 현대의 입동은 큰 의미가 없지만 과거에는 많이 달라요. 제가 앞에서 언급한 김치를 장만하는 김장은 입동을 기준으로 하기에 김장은 입동 전 혹은 입동 직후에 해야 제맛으로 난다고 합니다. 입동이 지난 지 오랜 시기에 김장을 하면 얼어붙고 싱싱한 재료가 없으며 일하기가 어려워진다고 합니다. 이때가 되면 시장에는 무와 배추가 가득 쌓이게 되고 옛날에는 냇가에서 부녀자들이 배, 무와 배추를 씻는 풍경이 장관을 이루기도 했다고 합니다. 전라남도 지방에서 입동의 날씨를 보아 그 해의 겨울 날씨를 점친다고도 하네요. 또 입동의 날이 추우면 그 해 겨울은 몹시 춥다고 합니다. 어, 오늘 많이 추운데 이번 겨울은 <laughs> 매우 추운가 봐요. 경상남도 도서지방에서는 입동에 갈까마귀가 날아온다고 하며 밀양지방에서는 갈까마귀의 배에 흰색 부분이 보이면 이듬해 목화가 잘 된다고 합니다. 제주도에서도 입동 날씨 점을 본다고 하는데요. 입동에 날씨가 따뜻하지 않으면 그해 바람이 독하다고 합니다. 제주도가 정말 바람이 거세잖아요. 지역마다 중요한 절기가 있는 법. <laughs> 그런데요, 여러분. 사실 입동은 중국의 전통 명절 중에 하나라고 해요. 중국에서는 엄동설한을 준비하는 음식을 먹는 풍습이 있는데요. 전해지는 이야기에 따르면 옛 사람들은 입동절기에 들어서면 여러 가지 점괘를 통해 겨울철 추위를 가늠했다고 합니다. 입동에 맑으면 겨울이 춥고 입동이 흐리면 겨울이 따뜻하다고도 했답니다. 입동날 중국 민간 풍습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것이 만두를 먹는 것인데요. 특히 기온이 낮은 북, 중국의 북부지방, 특히 베이징과 천진 사람들은 만두를 즐겨 먹는다고 합니다. 입동에 교자를 먹는 것을 노인들은 귀를 편안케 한다 라고도 불렀으며 입동에 교자를 먹지 않으면 귀가 얼어, 얼어 떨어져도 아무도 상관 안 한다는 이야기마저 했다고 합니다.
먹는 풍습 중에는 겨울 보양식품 중인 하나인 사탕수수 먹기가 있으며 이를 통해 치아를 보호하며 보양까지 한다고 하며 베이징 사람들은 신선한 배추와 돼지고기를 소로하여 만든 푸서우 지안을 먹는다고 하네요. 푸서우 지안은 복과 장수를 주는 좋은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또 겨울에는 수영을 한다고 하네요. 정말 극 북부 지역인 흑룡강성 하얼빈, 하남상구, 강서이춘, 호북무안 등 지역에서는 수영 애호가들이 겨울 수영을 하며 겨울을 맞이하기도 합니다. 동영을 통해서 일종의 신체 단련을 하는 하나의 방식이 되었다기도 합니다. 그럼 저희 옆나라 일본은 어떨까요? 일본에서 일, 입춘, 입하, 입추, 입동 전날과 같이 기후가 바뀌는 시기를 절분이라고 하는데요. 민간에서는 이날 밤을 해넘이라고 하며 콩, 콩을 방이나 문에 뿌리면서 마귀를 쫓는 새해 맞이 풍습이 있다고 합니다. 일본에서는 입동의 전날 밤인 절분을 세츠분이라고 하는데요. 이날 마메마키, 한국어로는 콩 던지기를 하면서 나쁜 기운을 물리친다고 합니다. 집에서 한 명이 악기타를 쓰고 그 사람을 향해서 콩을 던지는 건데요. 이때 오니와 소토, 후쿠와 오치라고 주문을 외웁니다. 이는 한국어로 번역을 하면 도깨비는 밖으로, 복은 안으로 라는 의미를, 의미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던진 콩을 주워서 나이만큼 먹는다고 하는데요. 콩의 경우 반드시 볶은 콩을 쓴다고 합니다. 이때 땅에 떨어진 콩이 싹이 나면 불운하다고 여긴다고 하네요. 그런데요, 여러분, 보통 귀신을 물리친다고 하면 콩이 아니라 팥을 쓰는데 왜 콩을 쓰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 이유는 바로 일본어의 발음에 있는데요. 일본에서 콩은 마메로 귀신의 눈, 귀신을 멸하다도 마메이기 때문에 콩이 쓰인다고 하네요. 이렇게 세 개의 나라의 입동 준비를 알아봤어요. 한국은 김장 준비와 농사가 잘되기 기원하는 방식의 제사나 점을 치는 방식, 그리고 제철 음식을 지-, 즐기는 것과 유사하게 중국 역시 농사를 위한 제사, 점, 그리고 겨울 준비를 하는 건강 음식을 먹는 것. 일본은 절분을 준비 기준으로 하나의 의식을 치르는 형태입니다. 여러분이 몰랐던 입동에 대한 작은 풍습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제 슬슬 방송 마무리가 다가오는 것 같아요. 근데 마무리하기 전에 우리 노래 한 곡 듣고 오실게요.
처음이란 건 돌아보면 네가 흘렸던 작은 말들 무심한 듯 담았어 나도 모르게.
하늘을 봐도 알 수 없어. 네가 말하던 그 계절이 오면 혹시라도 그대가 여기 흰 눈 속에서 보이는 시린 기억이 스쳐요. 그댈 본다면 나을까요? 날 붙잡던 손, 날 보던 그 두 눈이 이제는 날 더 괴롭히네요. 참을 순 있죠. 조금 망설이면 어느새 멀리 떠나버릴 것 같아. 아무 생각 안 할래요. 걷다 보면 이따금 속삭여 했던 말들 기억하고 있어요. 흰 거리에서 보이는 겨울바람이 스쳐요. 그댈 본다면 나을까요?
날 붙잡던 손, 날 보던 그 두 눈이 언젠가 날 꼭 안아주세요. 참을 수 있죠.
조금 망설이면 어느새 그댄 내 곁으로 다가와 아무 생각 안 할래요.
끝이라고 생각했죠. 처음 모습대로
날 기억하나요? 꿈인 걸 알면서도 몇 번이고 물었죠. 그때처럼 다시 말해줘요 내게. 겨울인데도 봄바람이 부네요.
하얀 눈이 걷히면 이곳에 그대가 있겠죠.
따스한 햇살이 부는 날 너에게로 다시 돌아가 너와 함께한 기억처럼 난
어느 늦은 겨울 하늘에 눈이 와요. 돌아와 날 안아줘요.
이세계 아이돌의 겨울봄 듣고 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입동 특집 방송 마무리 지을까 하는데요. 여러분들 평소에 잘 모르시던 입동에 대한 정보 어떠셨어요? 알아두면 쓸데있는 시사상식, 알쓸상식. 네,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그 방송을 송출해서 한 번은 말해보고 싶었습니다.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저는 이번 특집 방송 정말 특집 방송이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특집 방송 진행자 칠십사 기 제작 피디 김세현이었습니다. 안녕! 지금까지 제작 진행의 김세현, 기술의 전영현이었습니다.